예, 옥수수 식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식빵은 시험시간 네 시간입니다. 아, 옥수수 식빵은 이제 이천십육 년서부터 적용되는 아, 기능사 실기시험 어, 변경 내역이 있습니다. 아, 전에는 이스트 양도 어, 삼십이 점 오 그램에서 삼십삼 그램으로 바뀌었고요. 어, 활성 글루텐을 전에는 지급을 했었는데 이제는 활성 글루텐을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차 발효에 신경도 많이 쓰셔야 되고, 반죽은 구십 퍼센트 정도 믹싱을 합니다. 최종 단계 전까지 반죽 온도 이십칠 도고요. 성형은 삼봉형, 어, 세 덩어리로 어, 볼록볼록하게 삼봉형으로 하시면 되고, 이 차 발효를 틀보다 조금 높게 하셔야 됩니다. 발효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오븐 숙성이 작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주의하셔서 하시고, 생각보다 옥수수 식빵이 아, 구운 다음에 아주 이쁘게 잘 안 되는, 좀 어, 사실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 식빵이 쉽지만은 사실 좀 어려운 면이 있는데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식빵의 반죽, 반죽을 하기에 앞서서 유지가 또 좀, 어, 딱딱한 게 있어서 쇼트닝도 살짝 치대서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어, 반죽을 믹스, 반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유지가 겨울과, 겨울이라든지 냉장고에 오래 보관되어 있는 경우에는 딱딱해서 반죽을 믹싱할 때 잘 안 섞일 수가 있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반죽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좀 풀어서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clean-up 단계에서 유지를 놓고 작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이어서 당연히 옥수수 가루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그 글루텐이 빠졌기 때문에, 활성 글루텐이 빠졌기 때문에 아, 그걸 또 참조하시고요. 양재, 소금, 또 설탕, 분유, 그리고 어, 물에다가 달걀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얘를 믹서볼에 넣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스트를 손으로 조금 잘게 부셔서, 이스트를 이렇게 잘게 부셔서 넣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양이 많을, 이스트 양이 많거나 좀 잘 녹아서 해야 될 반죽인 경우에는 물을 넣고 거기다가 이스트를 잘게 부셔서 넣고 휘퍼로 충분히 이스트를 녹인 다음에 밀가루를 넣고 믹싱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물을 넣겠습니다. 물이랑 계란을 넣고 예, clean up 단계까지 저속으로 예, clean up 단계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유지를 넣고 또 저속, 중속, 고속으로 예, 믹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 반죽이 완성이 되면 어, 옥수수 식빵도 마찬가지로 어, 믹서볼에서 꺼내서 표면이 매끄럽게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또 테이블에 올려서 둥글리기를 한 다음에 믹서볼에 덧가루를 조금만 믹스, 볼에다가 덧가루를 좀 뿌리고 밑면에 덧가루를 좀 뿌려서 비닐을 덮어서 일 차 발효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차 발효가 확인된 걸 확인하고 네, 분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할은 삼봉형이라서 예, 백팔십 그램으로 예, 분할을 하겠습니다. 일 차가 발효가 끝난 거를 손가락으로 찔러서 핑거 테스트를 해서 확인을 하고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옥수수, 옥수수 식빵 분할하겠습니다. 분할은 백팔십 그램입니다. 자, 옥수수 식빵 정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식빵도 삼봉형이어서 반죽을 밀대로 밀어서 뒤집어서 삼겹 접기를 하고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을 밀어서 삼겹 접기를 해서 놓고 세 개씩 위에 윗면이 조금 촉촉하면 덧가루를 아주 조금만 써서 달라붙지 않을 정도로만, 네, 그래서 모양을 좀 다듬어서 위에서부터 이면을 뒤집어서 막 그 손으로 꼬집듯이 붙여도 되지만 이와 같이 밑에를 살짝 당겨서 붙여서 정형을 해도 네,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겹접기 해서 삼봉형 틀 하나에 세 덩어리씩 들어가게 정형을 해서 굽도록, 이 차 발효 시켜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 이 차 발효가 끝난 상태입니다. 틀보다 조금 더 높게 하셔가지고 아, 이거를 아, 구우면 되겠습니다. 밑에 불 백팔십 도, 위에 불 백칠십 도 오븐에다가 아, 넣고 삼십여 분 정도 굽도록 하겠습니다.